만약 태풍이나 폭우로 인해 집이나 자동차가 갑작스럽게 침수된다면 여러분은 가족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으신가요? 태풍뿐만이 아니죠. 화재, 지진, 붕괴 등 다양한 재난 상황에 대한 대비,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내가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도봉구에서는 우리 구민들을 위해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우리나라는 유난히 폭우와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많았는데요. 지난 여름에 내린 80년 만의 폭우로 수도권에서는 사망자가 발생하고 약 650억 원 이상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 지난 9월 발생한 태풍 힌남노로 인해 포항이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지하주차장 사망사고와 8,000개가 넘는 주택이 침수되는 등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포항 외에도 제주, 부산, 창원 등에서 도로가 침수되고 공사 현장 철근이 무너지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점점 더 많은 폭우가 내리고 잦은 태풍이 불어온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하겠죠. 각종 재난 상황에 대한 대응 수칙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풍수에 대비 행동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침수에 취약한 가구는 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침수 방지시설 무료 설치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폭우가 내릴 때는 공사장, 가로등, 신호등, 전신주, 지하공간 등 위험지역 접근을 반드시 피해주세요. 특히 맨홀 뚜껑이 튀어오르기도 하고 맨홀에 빠져 목숨을 잃기도 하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외출을 하셔야 한다면 최대한 건물 쪽으로 붙어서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태풍이 발생했을 땐 되도록 집 안에 머물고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럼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도봉구의 노력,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올해 여름 유난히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 도봉구도 집중호우로 인해 축대가 무너지며 차량 피해가 나타나고 중랑천변에는 불어난 물로 인해 산책로가 잠기기도 했습니다. 이에 오원석 도봉구청장은 취임 첫날 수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빠른 현장 복구를 위해 담당 부서 직원과 함께 팔을 걷어붙이며 토사물과 쓰레기를 치우는 데 몰두했고 안전조치를 당부했습니다. 이처럼 구민 개인이 대응할 수 없는 재난 피해 상황에 대해 도봉구에서는 신속한 피해 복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도봉구 재난안전과에서는 도봉안전대진단을 실시해 건축 및 여가시설 등 총 93개소에 대한 안전진단을 실시했으며 해빙기와 우기에 대비한 급경사지 점검 또한 실시하는 등 구민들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재난안전과에서 진행 중인 다른 사업들도 함께 알아볼까요? 해를 거듭할수록 뜨거워지는 여름, 도봉구 곳곳에서는 그늘막과 쿨링포그가 무더위를 잠시나마 식혀주고 있는데요. 하천변과 공원 등에서는 무더위 탈출 냉장고를 운영해서 무료로 생수를 나눠드리고 쓰기만 해도 체감온도를 7도나 내려주는 양산 무료 대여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폭염특보 발효 시에는 야간 무더위 쉼터를 운영해서 폭염으로 위협받는 취약계층 어르신의 건강과 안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한편 추운 겨울 한파특보 발효 시에는 동파, 정전 등 한파로 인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거 취약계층이 이용할 수 있는 야간 한파 쉼터를 운영합니다. 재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체험 교육이 중요하겠죠. 함께해요 안전도봉 프로젝트 재난체험 교육이 지난 9월 평화문화진지에서 진행됐는데요. 도봉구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지진 및 화재 대피 체험을 진행하고 재난 발생 시 행동 요령에 대한 OX 퀴즈를 진행해 국민분들께 재난안전용품을 나누어 드리기도 했습니다. 구청장님을 비롯한 많은 구민들이 알차고 유익한 시간이었다면서 후기를 남겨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도봉구 구민안전보험 알고 계신가요? 갑작스러운 재난사고로 피해를 입은 구민을 위로하고 일상생활로의 복귀에 도움을 주고자 시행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총 10개 항목에 대한 보장이 가능하고 도봉구에 주민등록을 둔 모든 분들은 자동으로 가입이 된다고 하니까 보장 내용을 확인해 두세요. 이 외에도 뚝딱뚝딱 119, 전통시장 지하 매립식 소방함, 방연 마스크 등 도봉구 재난안전과에서는 구민분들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도봉구의 여러 가지 재난 예방 활동은 자율방재단과 재난대응 포럼 등 민과 관이 함께하는 형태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율방재단은 취약계층의 안전을 안부전화나 방문 등을 통해 수시로 확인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지하철역 등에서 안전문화 캠페인과 방역활동 등 구민들의 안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재난대응 포럼에서는 국민의 안전과 구정의 발전을 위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계십니다. 함께해요 안전도봉 프로젝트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도봉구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재난안전 관련 사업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안전한 도봉구를 위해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